네, 이번 시간에 우리가 한번 to부정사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to부정사 중에서도 이제 몇 개 어려운 것들을 배워볼 건데, 아직 우리가 이 to부정사를 정확하게 배우진 않았어요. 이제 to부정사의 명사적 용법, 형용사적 용법, 이제 부사적 용법 이렇게 세 가지 용법이 있다는 것만 알아두시고, 이제 저번 시간에 배운 ing하고 비슷하게 이제 명사, 형용사, 부사죠. 용법, 부사적 용법, 부사적 용법. 그래서 이제 부사적 용법이 이 to부정사에선 가장 많이 쓰여요. 한 팔십 퍼센트 정도 쓰이고, 하여튼간 제일 많은 비중을 차지하고, 아니 구십 퍼센트. 그 다음 이제 나머지 두 개가 있는데, 부사적, 대부분 이제 부사적 용법이라는 거죠. 우선은 요 문장에서 to부정사는 여기 있는데, 이 to부정사 같은 경우에는 과학자들은 해결책을 찾는 것을 시도했다. 어, 과학자들은 해결책을 찾는 것을 시도했다. 이렇게 해석이 되죠. 그래서 이거는 이제 여기서 명, 이제 여기가 지금 보면은 이게 명사의 목적어로 쓰였어요. 명사의 목적어라는 거는 명사적 용법에 또 세 가지가 나뉘어지는데, 주어, 목적어, 보어. 요건 이제 나중에 다음 시간에 배우게 될 텐데, 이제 이렇게 명사적 용법에도 세 가지가 있는데 그 중에 요거라는 거예요. 그래서 명사의 목적어는 명사적 용법의 목적어형으로 쓰인 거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명사의 목적어 같은 경우에는 목적어 자리 있죠. 지금 주어, 부, 동사, 여기가 목적어 자리죠. 그래서 이게 목적어 자리에 있어서 목적어고, 이게 이 명사 역할을 한 거니까.
명사의 목적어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 문장을 해석해 보면은 과학자들은 문제를 해결 해결책을 찾는 것을 시도했다. 하지만 그들은 한 매번 실패했다. 이렇게 되겠죠. 그래서 여기에 뭐 콤마 있어도 되고 접속사죠. 그래서 두 문장을 이어줘. 그래서 이 to find는 명사의 목적어다 라는 거 알아두시면 될 것 같고, 그 다음에 이제 이제 이 문장 같은 경우에는 한 가지의 종류, 한 가지 형태가 한 가지 형태는 플레이어들이 그들의 손으로 공을, 여기 to부정사가 있죠? 옮길 수 있게 허락해준다. 이제 요거 같은 경우에는 allowed 이 동사가 나왔으니까 이 오형식을 생각을 해봐야 되죠. 이 동, 오형식 동사도 몇 개 없으니까 allowed 나오면은 이제 오형식이라는 거를 알아두셔야 되고, 그럼 오형식 같은 경우에는 우리가 제일 첫 번째 시간에 배웠듯이 주어, 동사, 목적어, 목적 보어. 요건 이제 목적어 보어를 합친 목적 보어죠. 그래서 이제 요 자리가 목적어 자리고 요 자리 to부정사 자리가 목적 보어 자리가 되는데, 그러면은 to부정사가 목적 보어 자리에 쓰이면은 여기서 우선은 목적 보어, 그러니까 명사적 용법인데 명사는 명사인데 이제 목적 보어 자리에 있으니까 여기에는 없지만 우리가 이제 또 좀 어려운 거지만 목적 보어도 있어요. 그래서 우리는 이걸 목적 보어라고 할 거예요.
왜냐면 이 명사의 목적어라고 해도 좀 그렇고 보어라도 해도 좀 그렇잖아요. 목적 보어니까. 그래서 그냥 이거 따로 만들어서 목적 보어라고 해놓은 거예요. 그래서 이제 이런 오형식 같은 경우에 to부정사가 목적 보어 자리에 오면은 이제 명사의 목적 보어를 이제 생각을 해야 돼요. 근데 이제 다음 문장 같은 경우도 이제 to부정사가 목적 보어로 쓰인 건데 he wanted the audience to hear these sounds. 여기 보면은 to hear, 여기가 to부정사인데 이것도 보면은 wanted. 우선 우리가 오형식 동사가 따로 있어요. 이제 몇 가지가 있는데 우리가 앞에서 했던 allow 하고 want도 오형식 동사 중에 하나네요. 뭐 이거 말고도 여러 가지가 있는데 이제 그거는 나중에 나올 때 설명을 드리도록 할게요. 우선 이제 여기 근데 이제 wanted 같은 경우, want 같은 경우에는 삼형식도 될 수 있는데 여기서는 이제 오형식으로 쓰였어요. 그래서 이게 동사 하면 이제 여기가 목적어 자리, 여기가 목적 보어 자리가 되겠죠. 그럼 아까랑 똑같이 목적 보어니까 명사적 용법의 목적 보어, 명사 목적 보어가 되겠죠. 그래서 이제 목적 보어 같은 경우는 특별, 특수한 경우니까 잘 기억을 해두셔야겠죠. 그래서 뭐 부사적 용법은 오늘 안 나왔고 형용사적 용법도 안 나왔는데 이건 이제 다음 시간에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이제 끝나기 전에 이 명사의 명, 아니 명사의 목적 보어하고 명사의 목적 보어, 그 다음에 형용사의 명사 수식이 있어요. 이제 to부정사를 이제 다음에 또 하면 이제 명사 수식이 나오는데 그건 나중에 알아보도록 할게요. 요 두 개의 차이를 좀 아, 미리 알아두면 좋은데 이제 목적 보어 같은 경우는 요게 있죠. 그래서 요 문장을 한번 써볼게요. The audience to hear this sound. 요거는 음, the time To hear these sounds. 요 같은 두 개의 차이점은 우선 the audience 같은 경우는 이제 사람이죠. 사람을 의미하는 거고 time 같은 경우에는 이제 사물을 얘기하는 거죠. 보이지 않죠, 이거는. 그러니까 그럼 요 문장을 해석했을 때는 어, 와 앞에 여기 he wanted가 생략이 됐어요. 생략했어요, 그냥 제가. 그래서 그는 관중들이 이 소리를 듣는 것을 원했다겠죠. 원했다. 근데 이제 요거 같은 경우에는 그는 어, 시간이 이 소리를, 그러니까 요거하고 똑같은 방식으로 해석을 해보면 그는 시간이 이 소리를 이 소리를 듣는 것을 원했다는데 시간 아니 시간은 들을 수 없죠. 그러니까 시간 같은 경우는 요거를 다시 해석을 하면은, 원래대로 해석을 하면은 그는 들을 수 있는 시간을 시간이 원했다 이렇게 되겠죠. 그러니까 한마디로 원래 이렇게 갔던 게 이제 to hear이 이 the time을 꾸며주게 되면서 명사를 수식을 하게 돼요. 그렇다 보니까 이게 명, 형용사의 명사 수식이고 이거 여기서의 to hear 같은 경우에는 목적 보어라고 했는데 목적 보어를 꾸며주진 않죠. To hear this sound, 어, 소리를 듣는 것을 원했다. 그냥 이 자체로 명사죠. 그렇다 보니까 이 두 가지의 차이점이 좀 생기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번 시간에 우리가 한번 이 to부정사의 세 가지 예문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감사합니다.